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사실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은요, 아주 짧은 단편입니다. 이 책 어슐라 르 귄의 단편집 바람의 열두 방향 중에 실린 여러 단편 중에서도요, 짧은 편이죠. 그럼에도요, 이 바람의 열두 방향 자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을 리뷰하는 이유는요, 이 짧은 단편이 주는 충격이 너무나 강렬해서입니다. 사실 제가 요즘에 그 아이돌들과 또 아이돌 지망생들, 연습생이라고 하죠. 그 친구들과 같이 독서 세미나를 하거든요. 이게 소속사 요청 때문에 누구라고 정확하게 절대로 말씀 못 드립니다. 죄송해요. 네, 그런데 그 친구들과 같이 하면서 바로 저번 주에 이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을 다루었어요. 그러면서 아이돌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 짧은 단편은요, 굉장히 강렬한 사회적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슐라 르 귄의 어스시의 마법사는요, 나니아 연대기 그리고 반지의 제왕과 더불어 세계 삼 대 판타지 소설로 불립니다. 그 어스시의 마법사의 쿠키 영상 같은 느낌의 단편이 해제의 주문과 이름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 바로 이 바람의 열두 방향 단편집에 있기도 합니다. 특히 이름의 법칙은요, 어스시 세계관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제인데요. 상대방의 진짜 이름을 알면 그를 지배할 수 있다라는 전제가 소개된 단편이에요. 이 전제는요, 미야자키 하야오의 그, 그 감독이죠. 유명한 애니메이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도 그대로 차용되어서 중요한 모티브로 쓰이기도 합니다. 사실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작품들이요, 세계 명작의 여러 설정이라든가 상황들을 차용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흥미로운 요소가 많은 단편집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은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에 좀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단편은요, 소설이라기보다는 설정이라는 표, 그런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세상의 모든 행복과 균형이 다 구현되어 있는 도시 오멜라스, 이건 유토피아죠. 단편의 반 정도가요, 이 오멜라스가 얼마나 행복한 도시인지를 설명하는데 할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반은요, 오멜라스의 비밀에 관해서입니다. 오멜라스의 행복에는 조건이 하나 있어요. 오멜라스의 외딴 방에 열세 되는 소년일 수도 있고 소녀일 수도 있는 아이가 하나 있는데요. 이 아이는 완벽한 불행에 방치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겪어야 하는 불행과 냉대가 바로 오멜라스 행복의 유일한 조건입니다. 이 아이 단 하나만 불행하면요, 수많은 오멜라스의 시민들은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오멜라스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오멜라스 사람들이 이 아이의 불행을 알고 있어야 하는 것도 조건의 하나거든요. 오멜라스 사람들은요, 팔에서 십이 세 사이에 이 사실에 대해서 듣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보러 와서 동정하거나 격분하지만 이 아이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라도 건네선 안 되죠. 그 순간 오멜라스의 행복이 깨지거든요. 집에 돌아간 오멜라스의 사람들은요, 몇 년간 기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돼요.
이것이 오멜라스의 행복의 비밀입니다. 개중에는 아주 소수지만 지하실의 이 아이를 보고요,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 길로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멜라스의 관문을 통과해서 밖으로 나가 하염없이 어디론가 걸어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들이 가는 곳이 어디인지 짐작조차 할 수 없지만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은 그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고 있는 듯합니다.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은요. 자, 이것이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요, 바로 희생양입니다. 저는 사실 희생양 신화에 대해서 르네 지라르의, <laughs> 발음 되게 주의해야 되는데 지라르입니다. 지라르의 폭력과 성스러움이라는 책으로 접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평론가시라서, 그러니까 평론집인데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좀 추상적으로 제가 이것을 접했었는데 이 소설에서 드러난 희생양의 개념을 보니까 더욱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런 게 바로 소설의 기능이겠죠. 영화나 신화 같은 것을 보면 신에게 바치는 제물들이 있죠. 용에게 처녀를 바친다든가 우리나라 같으면 공양미 삼백 석의 심청이를 사서 인당수에 빠뜨려서 바다를 잠잠하게 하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요. 그런 것이 바로 희생양인데요. 한 사람의 희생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에서 해방된다는 개념이죠. 다르게 보면요, 한 사람에게 모든 사람이 겪어야 할 고통의 무게가 전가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한 사람을 희생양 삼는 것은 부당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의 행복을 한 사람을 구제하고자 파괴하는 건 역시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마치 이거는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에서 다루었던 트롤리의 문제 같은 느낌인데요. 나의 선로 선택으로요, 이쪽 선로로 가면 한 명만 죽고 이쪽 선로로 가면 다섯 명이 죽을 수 있다. 그러면 어떤 선택을 하겠는가 같은 그런 문제죠. 행복의 총량을 비교하자면 그런 걸 이제 중요시하는 게 공리주의적인 입장이잖아요. 공리주의적인 입장에서라면 이것은 뭐 고민거리도 아니겠지만 공리주의가 윤리적인 기준이라고 볼 수만은 없죠. 사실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은 BTS의 노래 봄날의 뮤직비디오 전체를 관통하는 모티브로 쓰입니다. 대놓고 간판이 오멜라스라고 써있거든요. 그리고 이 봄날은요, 세월호 희생자인 아이들을 위한 뮤비로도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세월호 아이들은요, 우리 사회의 희생양이라는 말입니다. 뮤비에서 혼자 고통을 겪는 아이 역할을 맡은 것이 정국입니다. 처음엔 혼자 기차를 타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 뮤비 마지막에 보면 이 기차에 BTS 멤버들이 같이 타게 되죠. 그러니까 아이 하나가 혼자서 겪어, 혼자서 고통을 겪는다면 모든 사람이 행복하다라는 이런 부당함에 타협하지 않고요. 이 아이와 같이 고통을 분담하고 그리고 공감한다 라는 그런 메시지고요. 그런 메시지를 주는 것이 BTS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BTS가 바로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인 셈입니다. 조금 더 사회적으로 접근해 보면요, 우리의 안락함을 위해 희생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규직들의 위험을 제거해주기 위해 약간, 아주 약간의 위험성을 받고 위험한 일을 떠맡아야 하는 비정규 계약직들이 그렇고요.
더울 때는 시원한 환경을, 그리고 추울 때는 따뜻한 환경을 제공해 주기 위해 더울 때는 더운 곳에서 또 추울 때는 추운 곳에서 일해야 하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에 대한 정당한 보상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들에 대해 인정하고 정당한 보상을 제공하는 순간 희생양이 아닌 사람들의 행복은 깨지게 되니까요. 모두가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이 되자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공리주의는요, 사람들 행동의 강력한 기준이고요. 오멜라스 아이의 희생은 절대 다수의 행복의 조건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저에게도 결코 쉽지 않은 이야기죠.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누리는 오멜라스의 행복을 당연하게 여기지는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의 희생양들이 지금도 어딘가의 지하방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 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에서는 바람의 열두 방향, 이 안에 실려있는 단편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용이 우울하거나 우리 사회에 대해서 좀 깊은 생각을 하게 하는 날은요, 제가 좋아요와 구독 드립을 생략하곤 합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감사합니다.